오늘 매일 그대와 3부 초대석은 윤진이 원장의 메디컬 스토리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 자리에 윤진이 원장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지난번에는 조금 컨디션 안 좋으실 때 나오셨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오늘은 <laughs> 또 밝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또 저희 스튜디오 나오셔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쵸. 이 미국 생활이라는 게 참 힘들죠. 해야 되는 것도 많고 특히 여자분들은 아이도 키워야죠.
네. 맞아요.
집안일도 해야죠.
<laughs>
일도 해야 되죠. 그래서 '아이 키우는 게 미국에서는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 라이드를 해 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라이드 인생이.
예.
<laughs>
라이드하고 기다렸다가 데리고 오고 이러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이야기도 들었어요. 저도 사실 라이드를 하는 입장이지만 또 그 시간이 끝나면 그때가 그립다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laughs>
그쵸. 근데 인제 제가 이렇게 라이드를 제가 꼭 하는 게요. 그 시간이 참 소중하잖아요. 특히 사춘기 애들한테 그 시간 동안 뭐 얘기도 하고 뭐 들어주고 뭐 엄마하고 인제 더 많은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건 참 좋은데 그래도 참 힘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시간적으로 묶이게 되고.
시간적으로. 예. 근데 인제 둘이 있다 보니까 하나 데려다 놓고 또 다른 데 하나 데려다 놓고 뭐 운동을 하다 보니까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둘 다 운동하는 걸 좋아하니까.
아. 아, 그렇군요.
예. 예.
저도 앞으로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한데. <laughs> 자, 오늘 저희 메디컬 스토리 함께 나눌 주제, 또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요, 원장님?
<laughs> 예. 자가 면역이 요즘 참 많이 증가되고 있거든요.
네.
예전에는 뭐 감염 이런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내 몸의 면역이 나를 공격하는 자가 면역증이 엄청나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gasps> 그렇군요.
예. 그중에서 가장 많고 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 중에 하나가 하시모토 질환입니다.
네. 하시모토 질환.
예.
하시모토 질환이 뭔가요?
이게 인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얘기하는 건데요. 예.
아, 네네.
인제 하시모토라는 일본 선생님이 이거를 발견을 해 갖고 논문을 냈기 때문에 그 선생님 이름을 따서 하시모토 thyroiditis라고 갑상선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하시모토 갑상선염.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하시모토 씨 갑상선 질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인제 이게 뭐냐 그러면 이렇게 요새 뭐 암도 갑상선암이 가장 흔하잖아요.
맞아요.
예. 이렇게 죽지는 이렇게 심각한 병은 이렇게 이게 갑상선이 걸렸다고 당장 죽고 뭐 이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갑상선이 암 중에서 가장 흔한 암이 돼 버렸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를 불문하고 제 주변에서도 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인제 그 암이 하루아침에 생긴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인제 이 염증이 늘 문제가 되는 건데 이 하시모토 갑상선염은 내 몸의 면역이 어떠한 이유에서든 간에 내 목에 있는 갑상선을 적으로 생각하고 마구 공격해 대고 총을 쏴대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게 되다 보면 갑상선, 우리 몸의 갑상선 호르몬은 정말 중요한 호르몬이거든요.
네.
모든 세포의 대사에 다 관여를 해요. 근데 이 그 갑상선 세포를 만들어내는 갑상선을 마구 공격하니까 갑상선에 이게 계속 내버려 두면 갑상선의 호르몬이 충분하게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겠죠.
예.
네.
그렇게 되고 인제 갑상선이 완벽 이렇게 재생되는 기간이 잘 아니니까 그냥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내버려 두고 치료를 안 하면 이제 갑상선이 남아나지를 않으면 이제 갑상선 기능은 완전히 없어지는 거죠.
네. <gasps> 그러니까 정말 빨리 이 진단을 하고 이 하시모토가 있으면 빨리 치료를 해야 되겠네요.
그쵸. 그쵸.
그렇죠. 어.
근데 인제 또 문제는 이 내 면역이 내 갑상선만 공격을 하면서 거기에 그치지를 않고 어?
네.
그대로 내버려두면 미쳐 날뛰어서 내 관절도 공격하고 내 콩팥도 공격하는 이런 다른 아주 위험한 갑상선 자가 면역 질환이 올 수 있는 확률이 3배, 4배가 더 올라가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자체로만도 무섭지만 이것이 자가 면역 질환이다 보니까 다른 곳을 또 공격을 하게 돼서 몸에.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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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인제 막 공격을 하다 보면 갑상선만 눈에 보이겠어요? 미쳐 갖고 날뛰니까.
<laughs>
그러다가 보면 이것저것 마구 공격을 하다 보면 인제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루푸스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아니면 뭐 척추 강직염이라든지 뭐 위장에 이렇게 계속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기는 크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요즘에 상당히 많은 자가 면역 질환들로 아주 힘들어요.
어.
왜냐하면 혹이면 떼어내면 되고 암이면 초기면 떼어내 갖고 치료하면 되는데 이 내 면역은 죽일 수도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내 면역을 다 죽여 놓으면 저희들은 못 살아요.
네.
무균방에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거 뭐 면역을 다 죽이는 약을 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골치 아프고 또 만성적이고 어떨 때는 평생 지속되는 병이에요.
아, 그렇네요.
예.
지금 채팅창에서 3997 님께서 갑상선은 평소에 많이 들었는데 아이모토? 하시모토?
예.
이게 무슨 이름이래요? 하셨는데 아마 중간에 라디오를 켜셨나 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저희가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예. 갑상선 질환은요, 갑상선 기능이 너무 항진돼 갖고 문제가 있는 거랑 갑상선 기능이 너무 떨어져서 문제가 있는, 예.
저하. 네.
그래서 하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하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근데 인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 중에 가장 대표되는 게 하시모토. 어? 하시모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에요.
네.
근데 이 갑상선 기능이 왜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갑상선이 고장 나겠어요?
그게 내 면역이 나를 공격해서 그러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 면역이 늘 나를 24시간 꾸준하게 공격하지는 않아요. 공격을 했다가 좀 휴전을 했다가 또 공격을 했다가 또 한동안 잠잠했다가 또 확 또 공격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막 사이클로 돌아가니까 막 너무 피곤하다가 또 괜찮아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아, 내가 요새 좀 피곤했는데 뭐 이제 괜찮아지겠지, 뭐 계절이 차이겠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요즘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자꾸 질환을 오랫동안 키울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진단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이따가 그 이야기는 한번 해 보도록 하고요.
음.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요. 이 하시모토 또 갑상선 그 기능 저하증 중에 하나라고 하셨는데요.
네.
특별히 이 그 하시모토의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원장님?
그러니까요. 내 면역이 왜 나를 미쳐서 나를 공격하나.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요. 왜 그럴까요? 네.
근데 인제 예전보다는 우리가 못 먹고 못 살 때보다 이게 지금 훨씬 더 많아졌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인제 많은 사람들이 유전적인 영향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전적인 경향이 있는 사람이 어떠한 외부 요인에 의해서 이게 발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인제 유전적인 성향이 뭐냐 그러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권총이 있어요.
네.
근데 인제 권총에 총알이 잔뜩 들어있는 거예요.
음.
그게 인제 권총이 이렇게 총알이 없는 권총이 있고 총알이 있는 권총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총알이 없는 권총은 이렇게 총알을 방아쇠를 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총알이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유전인자가 전혀 없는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에 노출이 돼도 괜찮은 거예요.
음.
근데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사람들은 권총에 총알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어떠한 환경에 그거를 방아쇠를 싹 당기면 총알이 나갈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유전적인 성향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유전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이 외부 요인에 노출이 되면 이게 이제 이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긴다.
네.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유전적인 그게 있어도 전혀 외부 노출이 외부의 자극이 없으면 안 나타나는 거고 그런 성향을 띤 사람들이 외부에 노출이 되면 그게 나타나는 거고 그중에 이제 저희들이 하나 생각하는 게 요즘에 뭐 환경 오염 이런 것도 얘기하죠.
그렇겠죠. 네. 네. 음.
이제 먹는 음식들도 GMO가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GMO를 1970년대 뭐 이렇게 허락한 거는 이 많은 인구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데 식량은 한정돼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 많은 인구를 식량이 충분하게 먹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유전인자를 막 바꿔보고 하는 거거든요.
네. 어.
근데 이제 처음에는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지금 상당히 나쁜 걸로 나오고 있어요. 여러 가지로.
건강에는 안 좋은 점이 많죠.
예.
네.
그 예전에는 그게 뭐 별 문제 없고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됐는데 유전인자를 조작해 갖고 보통 이제 우리가 농약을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러면 이 곡식도 죽어버려요.
어.
근데 이 유전인자를 조직 변형을 시켜 놓으면 농약을 아무리 많이 써도 곡식이 안 죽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더 많이 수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겠죠.
예.
네.
그러니까 근데 인제 이렇게 생각을 해 보면 돼요. 그 다른 미생물도 이거를 못 먹고 어? 아무리 많은 농약을 써도 괜찮은 이 슈퍼 곡식이 내 먹으면은 괜찮은가?
글쎄요.
글쎄요. 근데 인제 이거는 인제 예전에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지금 밀가루가 미국에서 있는 밀가루가 대부분 다 GMO고 옥수수도 대부분 다 GMO고 소이도 대부분 다 GMO예요.
그러니까 예. 그런가요? 네. 음.
그러니까 인제 우리 면역은 이런 걸 먹었을 때 예전에 한 번도 못 보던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밀가루가 나는 똑같은 밀가루를 우리 할아버지 때 밀가루하고 먹은 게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드시는 밀가루랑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밀가루는 다른 밀가루인 거예요.
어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내 면역이 이 밀가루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러니까요. 새로운 거니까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인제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유전적인 요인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밀가루를 먹어도 내 면역이 별로 반응을 안 하면 '아, 밀가루구나.'
네.
그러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밀가루 유전적인 변화가 있는 밀가루를 내가 먹었는데 내 면역이 막 과잉 반응을 하는 거예요.
아.
예? 막 이렇게 맨날 맨날 너무나 많은 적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처음에는 뭐 요렇게 자세히 보고 뭐 이렇게 공격을 하더라도 너무 자꾸 들어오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막 쏟아보면 그게 밀가루는 음식인데, 그쵸.
음. <laughs> 네.
음식이면 괜찮은 건데 인제 그 옆에 있는 장기들도 다 손상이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엇비슷하게 이 자기가 생각했던 이 나쁜 균이랑 엇비슷하게 생긴 것만 봐도 공격을 해 대는 거죠.
음.
그래서 내 몸에 내 갑상선은 남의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 장기인데 이게 이제 면역이 마구 총을 쏘아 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네.
예. 근데 인제 언제 더 이렇게 총을 쏘아 대냐 그러면 내가 피곤할 때.
네.
예? 그리고 인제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GMO를 많이 먹었을 때 또는 이게 환경적인 뭐 나쁜 노출이 많이 됐을 때 또 인제 가끔은 이렇게 어린애들도 이렇게 하시모토가 많이 생기는데 백신을 맞고 난 다음 뭐 이런 식으로가 있거든요.
아. 네. 네. 어린아이들도 생기군요.
예. 저게 청소년 근데 인제 이 자가면역 질환은요.
네.
여자들이 훨씬 더 많아요. 3배 정도로.
아 슬픈 현실입니다.
예. 남자들도 생기는데 여자들이 훨씬 더 많아요.
어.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는 아이를 이렇게 가져야 되는 거니까 우리 면역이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서 여자들이 한 3배 정도 남성들보다는 더 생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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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배 정도 더 많은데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뭐 루푸스, 뭐 하시모토 갑상선염 이런 것들이 여자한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이 하시모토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 GMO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예.
그 GMO 이야기만 해도 또 저희가 1시간 동안 또 이야기할 그런 토픽인 것 같은데.
그렇죠. 뭐 또 요즘에는 뭐 이게 이 GMO에 이게 인제 항암 암을 일으키는 항암 원자 뭐 암의 원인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다 지금 리서치에 나왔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연어도요.
네.
연어도 GMO 연어가 생겼습니다.
<gasps> 연어까지요? 혹시 곡물뿐만 아니라 이런 생선도 GMO.
예. 그쵸. 근데 인제 유전인자를 조직을 해 갖고 아주 어린 연어가 보통 이렇게 성인 연어의 뭐 50 배까지 사이즈가 커요.
<gasps> 와.
그러니까 인제 사람을 유전인자로 조직을 해 갖고 2 살짜리가 성인의 몸을 갖고 되는 거죠.
무서워. <laughs>
그쵸. 근데 인제 이거는 몸만 커지는 거지 뇌는 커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2살 된 아이가 그냥 180 정도 되는 남자의 몸으로 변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게 연어가 지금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연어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서 많은 식당에서 가격이 엄청 싸졌어요, 그 연어는.
네.
그러니까 연어는 많이 필요로 요구를 하는데 왜냐하면 몸이 좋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laughs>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마리만 이렇게 키워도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인제 우리가 식당에서 몸에 좋으라고 연어를 먹으면 이게 진짜 GMO 연어인지 그냥 연어인지 알 수도 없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GMO를 표기해야 될 그런 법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인제 근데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많은 GMO를 안 쓰는 회사들은 non-GMO라고 자기는 GMO 안 적었다고 막 선전을 해요. 안 그러겠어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인제 뭐 특정 컴퍼니를 얘기해서 뭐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먹는 두부 있잖아요.
네네.
풀무원 두부 앞에 보시면 거기다가 non-GMO 막 적혀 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 soybean 그게 거의 다 GMO이기 때문에.
예, 저도 봤어요. 네. 네.
그리고 인제 팝콘을 먹어도 non-GMO라고 막 적혀 있는 게 있거든요.
네네. 다 믿을 만한가요? 그런 코멘트를?
근데 인제 certification이 있으니까 이게 인제 특정적인 회사에서 이거는 GMO 콩을 안 쓰고 non-GMO 콩을 쓴다 이런 certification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오가닉이면 organic certification이 있죠.
그렇죠. 네.
뭐 그거로까지 자세하게 100% 맞다 뭐 이렇게는 생각을 안 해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certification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이 non-GMO를 쓰면 certification을 크게 갖다 붙여놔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인제 certification 없는 경우는 저 같으면 '아, 이건 GMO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렇지만 내가 얘기했지만 누구나 다 GMO 음식을 먹는다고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네. 본인에게 그
그쵸. 유전적인 영향으로 훨씬 더 센시티브한 사람들은 생길 수가 있고 누구나 다 백신을 맞는다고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지만 백신에 대한 부작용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제 조금 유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데 노출이 되거나 뭐 여러 가지 한꺼번에 노출이 되거나 그래서 인제 저희 환자들 중에서 뭐 천식이나 아니면 아토피가 심해서 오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게 생겼을 때 이렇게 훨씬 더 확 심해서 올 때 제가 많이 물어봐요.
음. 네.
요즘에 뭐 특별하게 피곤하셨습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까?
아.
아니면 요즘에 특별하게 밀가루나 뭐 이런 음식을 더 먹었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인제 우리 유전인자는요. 비슷한 거면 거기에 똑같이 반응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백신이 워킹을 하는 거예요.
네.
똑같은 걸 집어넣는 건 아닌데 인제 그 백신을 줘 놓으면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는 얘네들이 다 공격을 해 버려요.
그렇죠.
예. 그래 근데 그게 좋은 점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좀 안 좋은 점이죠.
아.
그러니까 인제 우리 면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요. 인제 내가 인제 시큐리티를 담당하는 이제 뭐 그 폴리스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내가 인제 앞에서 인제 이 빌딩을 딱 지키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이상한 게 자꾸 들어와요.
네.
근데 한둘이 들어올 때는 이게 자세히 살펴보지만 그게 마구마구 막 여러 명이 한꺼번에 쫙 들어와.
볼 수가 없죠. 네.
예. 그러다 보면 인제 이게 인제 alert 되잖아요.
<laughs>
그럼 두두두두두두두두 하여튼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근데 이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폴리스는 잠도 못 자고 쉬지도 못하고 아주 날카롭겠죠, 예민하고.
그렇죠. 네.
그쵸. 그러다 보면 인제 전쟁터가 이렇게 몸이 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훨씬 더 인제 질병이 악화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인제 자가 면역 질환이 걸린 분들은 제가 공주병입니다라는 소리를 많이 해요.
<laughs> 공주병이요? <laughs> 네.
잠도 잘 자야 되고 음식도 상당히 가려 먹어야 되고 몸도 너무 피곤하면 안 되고 예, 살라고 돼.
음. 공주처럼 이렇게 해야지 나을 수 있다.
그쵸.
네.
근데 이게 인제 아직 딱 치료가 된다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병을 가지고 평생을 끼고 살아가야 되는 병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네, 원장님 저희 이 하시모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예.
저희 여러 가지 비유를 해주셔서 지금 채팅창에서 청취자분들이 귀에 쏙쏙 잘 이해된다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 예.
저희 노래 듣고 와서 또 계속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예.
네, 오늘 매일 그대와 3부 초대석은 이 윤진이 원장님과 함께 오늘 하시모토 갑상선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채팅창에서 3997번님께서 아까 질문 주셨었어요. 아마 중간에 라디오 듣기 시작하셨나 봐요. 이 하시모토가 특별한 부위의 이름인가요? 아니면 간암, 피부암 하는 것처럼 갑상선 앞에 붙는 무엇인가요? 하셨는데 아까 처음에 설명해 주셨죠, 원장님께서.
하시모토는요, 갑상선에만 적용됩니다.
네.
그러니까 하시모토 갑상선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하시모토 이름을 빼면 그냥 만성 갑상선 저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딱 하시모토 그렇게 말을 하고요.
네.
갑상선의 기능이 저하되는 가장 커다란 원인이 하시모토 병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 하시모토라는 분이 이걸 발견하셔서 그 이름을 따서 또 병명을 이렇게 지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그쵸. 병명이죠. 그냥 병명. 예. 예, 일본 사람들이 병명을 많이 지어요. 뭐 기야사키 병 뭐 이런 것들이 꽤 있어요.
아. 아, 맞아요. 어릴 적에 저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하시모토 이분이 지었다고 그래서 하시모토 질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거는 갑상선에 국한되어 있는 병입니다.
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시모토 갑상선염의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그쵸. 이제 우리 갑상선이요. 이렇게 이제 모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우리 몸의 모터예요.
아.
이게 이제 우리가 보트를 타면 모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모터가 천천히 돌아가면 몸이 천천히, 보트가 천천히 가고 그 모터를 굉장히 세게 집어넣으면 돌리면 보트가 굉장히 빨리 갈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죠. 네.
우리 몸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제가 지금 내 몸이 보트고 내 갑상선이 모터예요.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기능이 저하됐다고 그러니까 모터가 굉장히 천천히 가겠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피곤하면 커피를 먹으면 이렇게 빨라지잖아요.
네.
그렇지만 이게 반대예요. 그냥 피곤해요. 일단은.
음.
모터가 안 돌아가니까.
네.
어?
커피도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면?
그쵸. 뭐 커피를 먹어도 그래도 계속 피곤해요. 예전에 5시간, 6시간 자도 아주 말짱했는데 이거는 7시간, 8시간을 자도 몸이 뿌듯하고 좀 피곤해요.
네. 어.
뭔가 좀 이렇게 개운하지가 못하고 아침 찌뿌둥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힘들고 뭐 그런 거 있죠.
찌뿌둥하고 네. 네.
그렇게 피곤하고요. 잠을 자도 자도 모자라는 것 같고 그리고 추워요.
음. 아.
남들은 덥다고 그러는데 나는 늘 이렇게 자켓을 끼워 입고 두두두두두두 하는 것 같고 다음에 손발이 차요.
<laughs> 네. 아.
이게 막 안 돌아가니까 그죠. 막 돌리면 막 빨리빨리 돌아가겠죠.
어. 네.
그리고 이제 뭐 심장이 이제 조금씩 천천히 뛸 수도 있죠.
음.
근데 이제 반대로 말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가 되는 사람들이 가장 커다란 문제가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두근 막 뛰어요.
아, 그래요?
예, 모터가 막 빨리 돌아가니까 뭐든지 다 빨리 돌아갈 거예요.
음. 아, 그 항진증.
예, 항진증이.
네. 네네.
근데 이제 저하증은 심장이 좀 천천히 뛰고 뭐든지 다 슬로우해요.
네.
그리고 이제 얼굴이 좀 부석부석해지고 좀 부은 것 같고 그리고 머리가 부석해지면서 가늘어지면서 빠지고 그리고 이제 미국말로 brain fog라 그러는데요.
음. 네.
이게 머리가 텅 빈 것 같이 멍 때린다 그래야 되나?
<laughs>
뭐 뭔가가 지금 내 머리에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 것 같은 뭐 그런 거 있죠.
네.
그리고 소화도 잘 안 돼요.
뭔가 네.
왜냐하면 이렇게 다 움직여야 되는데 제대로 움직여 주지를 못하니까 이게 이제 위장도 자꾸자꾸 움직여줘야지 소화도 잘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대장도 잘 움직여줘야지 대변도 빨리빨리 빠지는데 이게 거의 멈춰서 천천히 움직이니까 변비도 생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설명해 주시는 거 들으니까 몸에 진짜 모든 기능이 조금 슬로우되고 저하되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인제 잘 돌아가지 않는 모터로 보트를 하려 그러면 천천히 뭐든지 다 슬로우죠.
그렇겠죠.
예.
네.
뭐 그런 더 힘도 더 들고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정확하지는 않지만 아마 이해하기가 조금 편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갑상선은 이렇게 검사하는 피 검사가 있어요.
아, 진단은 할 수가 있나요?
이런 거를. 그쵸.
네.
진단이 되는데요. 인제 보통 일반 검사에서는 포함이 되지 않아요.
아, 특별히 이
그쵸. 근데 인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별 증상이 없다 그러면 인제 TSH라고 이거는 인제 내 갑상선이 기능을 제대로 안 하잖아요.
네.
그럼 뇌에서 그걸 감지를 해 갖고 "야, 갑상선, 너 왜 기능을 안 해? 빨리 더 만들어내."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TSH 호르몬이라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인제 전체적으로 할 때는 고것만 볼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그렇게 큰 이렇게 화면을 큰 picture를 보려 그러면 아주 5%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인제 내 몸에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를 하셔야 돼요.
해서 검사를 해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게 돼서 선생님이 '아, 이거는 혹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아닌가.
네.
근데 인제 젊었어. 아니면 인제 어려. 뭐 아니면 인제 아이를 금방 낳은 산모다.'
네.
그러면 이럴 때 이제 하시모토가 많이 생기니까 아, 그러면 인제 내 면역이 나를 공격하는 항체가 있는지 뭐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또 갑상선 호르몬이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음. 네. 아.
이게 그 T1, T2, T3, T4가 있는데 이런 것도 다 봐야 되고 근데 인제 내 몸에서 이렇게 모터를 해 갖고 내한테 대사를 올려주는 건 T3인데 그것도 이렇게 자기가 마구 freely 돌아다니는 T3가 있고 아니면 이게 프로틴한테 딱 붙잡혀 있는 T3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다 봐야 되는데 아주 복잡해요.
좀 복잡하네요. 그걸 하려면.
예.
네.
그래서 인제 크게 다 전 picture를 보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많은 이렇게 스페셜 테스트가 필요한 거예요.
네. 음.
근데 인제 어떤 사람은 분명히 증상이 있어요.
네.
근데 인제 분명히 인제 갑상선의 기능이 저하된 것 같은데 검사가 다 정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우리가 또 하나 더 보는 게 있어요.
아.
reverse T3라고 이거는 정상적인 호르몬이 있는데 인제 이거는 브레이크를 얘를 브레이크하는 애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인제 호르몬 수치는 같은데 얘가 얘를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또 그 reverse T3를 봐 갖고 인제 얘 수치가 인제 만약에 3 개면 얘가 이제 7 개예요.
더 많은 거네요.
그래 그쵸. 얘가 인제 얘를 일을 못하게 하는 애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인제 브레이크하고 accelerator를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아, 이거는 이제 요거를 검사 안 하면 이제 피 검사는 다 정상인데 뭐를 진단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하시모토가 굉장히 인제 진단을 하려 그러면 좀 이렇게 많은 진단이 필요해요. 예.
그렇네요.
그리고 인제 선생님들도 많이 생각을 해 갖고 일일이 다 봐 줘야 되는데 하나만 딱 보고 "뭐 갑상선 기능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인제 또 얘기했지만 갑상선 이렇게 자가 면역 질환은 내가 막 공격하다가 또 안 할 때도 있고 또 공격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아마 병원에 가서 인제 선생님한테 얘기할 때는 내가 몸이 안 좋을 때 가는 게 제일 좋겠죠.
음. 네.
예.
그렇겠네요. 네.
그치만 인제 그 갑상선에 하시모토가 있다 그러면 검사를 해 보면 나오기는 해요, 다.
네.
그래서 자세히 보고 인제 거기다가 더 add하고 더 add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보험이 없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권하기도 쪼끔 부담스러울 때가 있기는 해요.
검사가 너무 복잡하고 자세하게 들어가야 하니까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야지 다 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인제 일반적으로 "선생님, 나는 저쪽에 갔는데 갑상선 호르몬은 괜찮다는데 뭐 너무 피곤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요.
네.
저희들이 훨씬 더 들어가서 보면 많은 경우 하시모토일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아이가 자꾸 잠만 자고 얘가 인제 갑자기 살이 찌고 뭐 근데 사춘기 때 그럴 수도 있잖아요, 뭐.
네.
근데 인제 얘는 병을 앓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인제 우리 목에 이 갑상선은 목 바로 앞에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있거든요.
네.
평상시에는 그게 안 부으면 안 보여요.
네.
이 목 밑에가 매끈해요.
음.
근데 인제 저희들이 가끔 환자를 보면 이게 목 아래가 통통 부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육안으로도 그렇게 보이게.
예.
네.
갑상선이 보여요. 원래는 안 보여야 돼요.
네.
근데 인제 타고나기를 저는 처음 보니까 타고나기를 목이 쪼끔 통통하게 타고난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쵸?
네.
예.
<laughs>
그러니까 물어봐요. "원래 목이 좀 부은 것 같으세요?" 그러면 "잘 모르겠는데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아 네.
그래서 인제 가끔 만져보면 "어, 여기가 아파요. 염증이 있으니까 여기가 아파요." 이럴 때 인제 제가 물어보죠. "혹시 뭐 이런 증상이 있습니까? 저런 증상이 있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아세요?" 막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아.
그렇게 되면 "하시모토가 의심되는데 검사를 한번 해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군요.
예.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사실 좀 어린 자녀분들도 앓을 수 있는 그런 질병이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고 오늘 잘 소개해 주셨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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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 인사 저희 청취자분들께 부탁드릴게요. <laughs>
<laughs> 그냥 건강이 최고겠죠? 건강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 그대와 3부 초대석 윤진이 원장님과 함께 하시모토 갑상선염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